나 항상 그대를 그리워하는데 맘처럼 가까울 수 없어. 오늘도 빛바랜 낡은 사진 속에 그대 모습 그리워하네. 하동균.
나 항상 그대를 보고파 하는데 그대는 어디로 떠났나.
버스커 버스커.
버스커 버스커.
다정한 그 모습 눈물로 여울져 그대여 내게 돌아와요. 박상민.
박상민.
돌아와 그대 내게 돌아와 나 온통 그대 생각뿐이야. 워우워 불같은 나의 사랑 피할 수 없어. 그대여 내게 돌아와요.
박수 부탁드릴게요. 아, 잘한다. 저 개인적으로 하나 부탁해도 돼요? 아까 버스커 버스커로 아, 짧게만 해주시면 안 돼요? 봄바람 휘날리는 이 부분만.
봄바람 휘날리며.
어, 잘한다. 어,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대단한 능력을 지닌 우리 친구네. 저 친구는 없습니까, 개인기?
있는데
네.
저는 팬분들이 지루해하시기 때문에
네. 네. 에이, 그래도.
제가 눈치가 빨라요, 여러분. 그래서 저는 제이와이제이의 김준수 씨와 박유천 씨가 듀엣을 부르는 I Believe를 모창으로 <laughs> 어디까지나 모창이기 때문에 에이.
네.
나 모르는 건데 이거.
아, 준수 형 건 좀 많이 안 비슷한데 그냥 모창이니까 재밌게 들어주세요.
네.
후렴으로 가겠습니다. 아. 내가 나를 아프게 하며 눈물을 만들죠. 나만 기억해 눈물 없이 날 편하게 골라주기를. 언젠가 다시 돌아올 그대라는 걸 알기에 난 믿고 있기에
기다리네요. 그대여 와줘.
아! 아, 제가 봤을 때는 개인기 획득. 괜찮아, 괜찮죠? 어, 좋네. 아, 좋잖아, 이거를 그럼 나중에 또, 어, 우리 유천 씨 팬미팅 가면 거기서 또 이걸 해. 거기서 또 해. 계속 돌아다니면서. 아, 좋네요.
어, 뭔가 그 쪼가 느낌이 비슷하구나. 뭔지 알겠다.
네네네네.